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은 슬로바키아에 살고 있는 슬로바키아 언어를 말하게 되는 유대인들입니다. 슬로바키아는 오스트리아 그리고 헝가리, 폴란드 이 주변에 둘러싸여 있는 그러한 나라인데요. 지구촌에 이천육백 명 그리고 슬로바키아에 이천육백 명이 이렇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기독교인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복음의 사람들도 찾아볼 수가 없게 됩니다. 십사 세기경에 유대인들이 이 슬로바키아에 거주하며 정착하게 되었는데 오랜 박해를 받게 되면서 오히려 자기들의 신앙은 내면의 신앙으로 굉장히 깊이가 있고 성숙하게 되지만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기독교의 구원을 배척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의 역사를 이해하지 않으려고 하게 되는 그러한 마음의 완고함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또 한편으로는 상업과 여러 가지 사회적인 활동에는 굉장히 활발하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슬로바키아 도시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함께 사업을 하거나 여러 가지 일을 꾸며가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계기가 있을 수 있도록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들을 위해서 성경은 다 번역이 되어 있고 예수님의 영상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슬로바키아에 있는 유대인들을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십일 절서부터 이십이 절 끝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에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들이 거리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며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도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저리 가라 부정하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그들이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다시는 여기서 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함이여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음이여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도다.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름이여 산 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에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딸 시온아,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로다. 딸 에돔아, 주께서 네 죄악을 벌하시며 네 허물을 드러내시리로다.
애가를 부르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 구원과 도우심으로 받지 못하게 되니 하나님의 외면 가운데서 슬픔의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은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외면하시고 그 하나님의 외면과 나몰라라 하심을 통하여서 슬픔의 노래를 부르게 되었는가? 여러 가지 원인들이 많이 있게 되는데요. 오늘 사 장의 말씀은 영적 지도자들의 죄와 잘못 때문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여기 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라고 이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과 악행 때문에 타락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악을 행하면서 의인들이 땅에 피를 흘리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핏값을 받으시고 기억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기에 인생인 다른 인생을 향하여서 함부로 피를 흘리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피, 생명을 상징하고 있는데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을 함부로 흘리고 해코지하는 인생들을 향하여서 분명히 판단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소위 말하는 영적 지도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거룩을 보여줘야 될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의 그 시간과 장소로 안내하고 초대하면서 하나님의 임재 아래서 함께 기뻐하고 생명을 누려야 될 사람들인데, 이 백성의 거룩함을 책임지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함께 들어가며 기뻐하고 감격하기보다는 도리어 영적인 권위를 잃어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권위는 어디서부터 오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임재 아래서 생명과 소망을 함께 얻게 되었을 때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고 교훈을 받는 것은 하나님은 지도자에게 먼저 책임을 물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지도자에게는 영광과 명예와 권력과 권위가 함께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게 되고 영향력 있는 자리에 있게 되면은 거기에 맞는 명예와 영광과 권력이 함께 쫓아오게 되지만은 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선지자들의 죄악과 그리고 제사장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이 성읍 아래 피가 흘려졌기 때문에, 의인들의 피가 흘려졌기 때문에 그들 때문에 예루살렘이 심판과 멸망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그들이 거리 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함이며 그들의 옷들이 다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비극과 안타까움은 이 영적 지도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먼 거리의 사람이 되는 그러한 하나님과의 멀어짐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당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함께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게 되면 사람들로부터 존중받고 대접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게 되고 판단받고 정죄받는 것이 영적 지도자들의 마땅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너희는 먼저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듯이 하나님과 화목하며 하나님의 거룩과 임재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사람들로부터 존중받고 대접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게 되면은 배척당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그랬습니다. 선생이 되어서 남을 가르치고 선생이 되어서 남 앞에 서는 사람들에게 먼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고, 그리고 심판을 임하게 되었을 때 더 큰 심판으로 함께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의 멸망, 남유다의 멸망을 향하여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하나의 재미난 표현이 하나 있게 되는데요. 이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러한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의 콧김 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음이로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우리의 콧김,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 그러니 이게 보기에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콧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콧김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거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 세 부류 가운데 하나일 텐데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라고 하게 되었을 때 왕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게 되면은 권력을 갖고 백성들의 안위와 생명을 지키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콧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바람, 하나님의 생기를 말하게 되는 것이죠. 생명을 지키고 보존하는 것이 바로 이 권력자들에게 맡겨진 본분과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본분과 사명을 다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것을 이렇게 심판하게 되는 것인데, 실제로 역사의 인물로 보게 되면은 남유다의 마지막 임금이었던 시드기야를 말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가 바로 그와 같은 비참한 말로 가운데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지도자들의 타락과 지도자들의 무기력과 무능력 가운데서 나라가 어려워지게 되고 빼앗김을 받게 되고 공동체가 흔들리게 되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이 우왕좌왕하게 되면서 바른 길로 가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여기는 계속해서 그들, 그들이라고 말하게 되는데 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을 향하여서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랬습니다. 돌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라바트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꾸준히 바라보시고 지켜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졸지도 주무시지 않는 손길과 은혜로 함께 해주셔야 될 텐데 하나님이 더 이상 돌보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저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돌봄이 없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당장은 돈이 없는 것 같아 보이게 되고 가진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게 되지만은 기도하고 마음의 무릎을 꿇고 말씀 앞에 서게 되었을 때 내 마음의 감격과 기쁨과 그리고 꽉 차 있는 그러한 거룩한 임재를 경험한다라고 말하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돌보시니 이 시련과 역경과 곤고한 삶의 문제들을 능히 이기고 풀어가며 헤쳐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소망을 갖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 장 끝절의 말씀들은 여태껏 이스라엘의 심판과 재앙, 그래서 슬픔의 노래를 부르게 된다라고 말하게 되는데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희망을 말하게 됩니다. 자, 이십일 절입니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네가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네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에돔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에서의 후예들을 말하게 되는 것이지만은 그 에돔 족속으로 이렇게 표현되는 것은 항상 이스라엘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을 때 가시거리가 되고 그리고 비난의 대상이 되게 되고 훼방거리가 되었던 족속이 바로 에돔 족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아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아입니다. 한두 나라가 아니지요. 너희도 즐거워하며 기뻐해봐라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잔이 네게도 이를지니 그랬습니다.
이 잔은 고난의 잔이요 심판의 잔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그랬습니다. 이 여성 명사로 에돔이라고 하는 딸 에돔이라고 말하지 않게 되겠습니까? 남자도 벌거벗으면 수치를 느끼게 되지만은 여성이 이렇게 벌거벗게 되면은 더 많은 수치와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는 것인데, 바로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이 고난과 심판의 잔을 마시게 되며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되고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고, 그리고 바로 앞에는 지도자들의 잘못된 선택과 판단으로 백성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책망받는다라고 말씀하시게 되었는데, 이제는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을 향하여서도 하나님이 심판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을 가지고 제가 이십일 절을 이렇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우스 땅에 사는 딸 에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 테면 하려무나 이제 네게도 잔이 내릴 것이니 너도 별수 없이 취하여 벌거벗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치와 능욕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스라엘을 향하여 말합니다. 딸 시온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죄악의 형벌이 다하였으니 그랬습니다. 징벌을 받을 만큼 다 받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 말의 뜻은 더 이상 하나님은 징벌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시면은 우리가 은혜를 받는가라고 하는 것이지요. 내일의 말씀이 정답입니다. 오 장의 말씀은 긍휼을 위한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애가서는 슬픈 노래입니다. 그리고 어두운 노래입니다. 색깔로 말하게 되면은 회색입니다. 빨주노포 파남보라고 하는 화려하고 그리고 멋들어진 색깔도 있게 되는데, 왜 신앙의 색깔 가운데서 요셉처럼 채색 옷을 입혀주시고 국무총리의 옷을 입혀주시지 왜 우리의 삶에 죄수의 옷을 입혀주시고 노예의 옷을 입혀주십니까? 라고 하게 되는 거무틱틱하고 회색으로 있게 가득 차 있게 되고, 그리고 또한 냄새나는 옷을 입는 것처럼 보이게 되겠지만은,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부터 하나님의 구원과 생명의 시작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디서부터 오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긍휼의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팔복 가운데 하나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라고 이렇게 팔복 가운데 예수님께서 소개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위해 여김을 받아야 될 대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봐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리고 온전히 여겨주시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가운데서 구원과 생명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일은 종교개혁주일입니다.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을 이루게 되었던 그러한 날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루터는 깨닫고 체험한 것이 하나 있게 됩니다. 자기가 노력한다고, 자기가 경건하다고, 자기가 엄숙하다고 하나님의 구원이 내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봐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품어주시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안에서 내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십이 절에 나오게 되는 딸 시온아, 네가 징벌을 받을 만큼 다 받았으니 긍휼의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하며 바로 사랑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된 희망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희망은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바로 이 에돔을 향하여서는 심판하시고 그리고 또한 이 시온을 향하여서는 다시 한번 긍휼을 베풀어 주시게 되는 현실에 입각한 희망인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도 긍휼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랑하시고 품어주시고 용납하여 주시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자비 가운데서 생명과 기쁨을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당신의 자녀들, 긍휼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자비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가운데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품으시고 감싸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생명의 길로 나가는 약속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향하여서 돌보시고 지켜봐 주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이 돌보지 아니하시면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고 한 발자국도 내댈 수 없는 연약한 인생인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었을 때 힘찬 발걸음, 담대한 발걸음, 거룩한 발걸음이 될 수 있는 것을 믿사오니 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의 자녀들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